남자친구랑 서울대공원 왔습니다. 앙. 남자친구랑 같이 가는 것도 있는데 그 알바하면서 만난 친구랑도 같이 가요. 기대가 되는구만요. 이게 서울대공원 처음이라 가지고 살짝은 기대? 일요일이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. 기분이 좋아요. 앙? <laughs> 어색한 것 봐. 대박 사건. 대공원입니다. 날씨가 먹구름이 좀 끼었는데 날씨가 그래도 괜찮죠. 제 친구가 모자이크 처리해달라 해가지고 캡처로 넣을 겁니다. 먹을 게 되게 많이 팔아요.
뭐 어차피 시간도 밤에 와요.
가래떡 먹고 싶긴 한데 남자친구가 가래떡을 사줄지 모르겠네요.
그냥 굴떡 같이 먹겠네.
남자친구가 가래떡을 사줄지 모르겠는데
음, 그런 거 나중에 먹자.
그렇다고 합니다. 서울대공원 도착! 여기 리프트를 타고 정상에 올라가서 내려가는 방법이 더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동물원 리프트 패키지로 결제하려고 합니다.
깜짝이야.
<laughs> 코끼리 열차 타보겠습니다.
여기 앉을까?
응, 코끼리 열차 탔습니다. 저희는 리프트를 탈 겁니다. 되게 재밌겠다.
마스크가 하나 더 있어.
제가 타고 온 거. 리프트를 타러 왔습니다. 필수. 제가 보고 싶은 동물은요, 일단 사자, 홍따위, 어, 반달가슴곰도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. 침팬지, 오랑우탄 되게 보고, 키린도 정말 보고 싶어요. 그냥 다 보고 싶어요. 오늘 이거 다 클리어하고 갈 거예요. 리프트 기다리는 중. 음.
핸드폰 떠올리지 말고.
너무 즐겁습니다. 리프트. 다행히 무너지진 않네요. <laughs> 여러분, 여기 원숭이가 있어요. 원숭이. 제가 보고 싶었던 사자가 저기 있습니다. 아, 귀여워. <laughs> 이 모자랑 장난감을 끼고 있는 사람이 있네요.
바다니 하트다.
하트 하트. 첫 번째 동물. 오소리와 너구리.
근데 없어. 전시 준비 중이네. 이거는 쓰라소니. 저기, 저기 있어.
저기 있네.
여름과 겨울 털 색깔이 변한다고 하네요. 지금은 이런 색이에요.
뭐야?
지금은
쓰라손. 수연아, 저 먹는 거 아니야?
<laughs>
온다고 좋아해.
저희 사람들이 되게 많이 모여 있어요. 표범! 표범이야. 표범입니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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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여기 있다.
저기 뒤에 있잖아. 저기 뒤에 표범.
사람 먹는 거 아니라고.
<laughs>
귀엽네.
완전 크다. 와.
내가 봤을 땐 니가 이겨.
저기 가볼까?
뭐야?
와, 얘도 표범인 거지?
얘는 호랑이처럼 안 보여, 수연아?
<laughs> 호랑이야? 랑아 랑아.
이게 왜 사자로 바뀌는 거야?
이쪽에 사람이 많아. 대장인가?
올라가 봐.
비행기.
저희 곰 보러 갈 건데 이종윤 씨 안내하세요. 삭 보러 왔습니다. 삭 없을 줄 알았는데 저기서 자고 있어요. 너무 귀여워. 고양이 같아.
너가 더 귀여워.
얼음곰이래 저기 있다. 수연아 위에.
말레이곰. 생각보다 곰이 되게 커요.
어, 괜찮아. 앉, 앉아야 앉아야 위험해.
네? 태그요? 전 태그 따위 안 합니다.
세월
와, 세 마리야.
공장마을 갈 겁니다. 공장마을. 와, 뒤태 진짜 예쁘지 않아요? 너무 예쁜데요? 저기 뭐 여기 한 마리도 있고 저기 한 마리. 되게 예쁘다. 공작새 지붕이 그물로 되어 있어서 날아가진 않네요.
배고픈가? 여기를 쭉 내려가면은 수연아, 네 친구 코끼리가 나와.
꼭 맞을 짓을 합니다. 코끼리 진짜 보고 싶긴 해요. 이거 구슬 아이스크림 제주도 사 먹으면 이제 진짜 어른이다 이런 말 아시죠? 저 어른입니다.
고마워, 난 어른이, 어린이.
자, 선물.
자기가 먹은 건 자기가 치우세요. 저기 쓰레기통 있잖아요.
알았습니다. 저희 코끼리 보이세요? 와, 진짜 커요. 아니, 저보다도 뭐 얇지 않아요? 아, 제가 백 킬로그램 다이어트 프로젝트 성공하면은 예뻐질 겁니다. 예뻐져서 남자친구 코짝을 아주 납작하게 굽니다.
난 이미 낮아진 것 같은데.
뭐라고요?
난 이미 낮아진 것 같은데.
뭐가 낮아졌죠?
나한테는 지금도 예쁜데?
말은 참 잘하시네요. 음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오늘 생태 설명의 진행자 사육사님의 손짓에 맞춰서 코를 위로 번쩍하고 들어 올려줄 거예요. 우와, 세 마리 다 올려주었네요. 잘 보이시나요? 사육사님의 신호에 맞춰서 우리 키마가 발을 안쪽으로 올려줄 거예요. 우와, 잘 보이시나요? 위상 강화 훈련을 통한 사육사.
아메리카 들소라고 합니다. 코끼리 보고 가는 길이 있길래 한번 찍어봅니다. 들소 좀 보려고 하는 가중에 하마가 있다고 해가지고 보는데 하마가 없는 것 같아요.
없네.
되게 아쉽네요. 음. 하마가 여기 있어요.
여기 있네.
보여드릴게요. 하마. 돼지 같다. 누구처럼? 여기까지 할게요. 하마가 아쉽게 등을 돌리고 있어서 사자를 보러 가려고 했는데 친구가 이미 갔다 온 친구가 안 보인다고 하고 지금 오르막길로 다시 올라가야 돼가지고 시간도 없기도 하고 바로 기린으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기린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는 것 같아요. 쥐 한 명 더 있고 한 마리 더 있고요. 너무 예뻐.
너가 더 예뻐.
그렇다고 합니다. 기린 안녕, 잘 있어. 남자친구가 사주는 닭꼬치 살 겁니다.
지금
한번 제가 먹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지금 방송에 미친 여자를 보고 계십니다, 여러분.
<laughs>
살려주십시오.
음, 맛있는데요? 맛있어요. 음. 나가는 정문에 아주 예쁜 분홍색깔 홍학이 있어서 제가 딱 좋아하는 색깔이에요.
여기 있잖아.
확 분홍분홍. 싸우는 것 같아요. 이제 정문 쪽으로 아예 내려왔습니다. 다시 코끼리 열차를 타고 이제 아예 바깥으로 가려고 합니다. 가면 기념품점 가는 거 아시죠? 예쁜 거 있으면 살 거예요. 동물들이 되게 많아요. 제가 좋아하는 기린. 참 귀여워. 얘 너무 귀엽다. 끄끄끄끄끄끄. 수달, 수달이에요? 수달이에요? 안녕. 너무 이쁘길래. 아름다워.